안녕하십니까. 코인속보TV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오늘의 추천 급등 코인은 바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받는 급등 시그널 코인속보TV 김기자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남들보다 더 빠른 정보 수집을 위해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각 기준 가상화폐 대장격인 비트코인의 가격이 8,000달러까지 폭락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23일 CNBC에 따르면 글로벌 자산 운용사인 구겐하임 인베스트먼트의 스콧 마이너드 최고 투자 책임자 CIO는 이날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경제포럼 WEF죠. 연차 총회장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3만 달러 선이 지속선으로 깨진다면 8,000달러가 궁극적인 바닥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리는 등 긴축적인 통화정책으로 전환된 것을 거론하면서 연준의 이러한 태도를 고려할 때 비트코인 시세가 하방으로 더 내려갈 여지가 아주 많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자, 간단하게 비트 시황 알아봤는데요. 이는 당연히 코인 투자를 하는 우리로서 매우 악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이 지금 현물 매매를 하고 계실 겁니다. 장기적으로 볼 거면 비트코인 사이클은 계속 우상향했죠. 이렇게 우상향을 했습니다. 작은 파동 하나하나에서는 폭락이 나올지언정 기승전 우상향을 자명하다는 게 비트코인의 투자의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어떻죠? 다시 한번 바닥을 닦고 있고 현재 폭락의 우려까지 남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과연 이런 폭락이 나왔다 해서 여러분들 다 털고 손해보고 나가신 건가요? 분명 여기서 시장을 떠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지만 웃긴 게 그런 사람들 여기서 다시 들어옵니다. 정말 대중들이 어떠하냐면 세력의 의도와 정말 귀신같이 반대로 갑니다. 폭락이 나오면 시장을 떠나고 폭등이 나오면 시장에 들어옵니다. 근데 이거에 정확히 반대만 한다면 여러분들 떼부자 됩니다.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보고 재테크 관점으로 볼 거잖아요. 그럼 과연 지금 이 상황이 시장을 떠날 상황인가를 잘 보셔야 합니다. 지금처럼 중리 머니 소리 나올 때 떠나지 마시고 남들처럼 환희할 때 떠나자고요. 수익금 다 챙기고. 그렇게 안 하니까 세력들이 속고 속고 또 다 잃고 떠난 겁니다. 코인이 하락하니까 코인 투자 안 할래가 아니고 조금씩이라도 사모아야 한 타이밍인지를 계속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큰 틀에서 봤을 때 장투를 하러 들어온 사람이 대부분일 텐데 내려올 때 마이너스 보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매우 잘못된 매매를 하고 계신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 미래를 예측하면서 말도 안 되게 저점과 고점 적중해서 투자하라는 거 아닙니다. 적어도 저는 몇 년 동안 투자를 하는 사람으로서 왜 공포에 떠나고 환희에 떠났는지가 궁금해서 영상을 통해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짧게 투자를 할 거면 공포에 들어오고 지금 같을 때 주워 담으세요. 현물장이 무너진다고 해서 코인으로 돈 벌 수 없는 거 아닙니다. scalping을 할 수도 있고 선물 투자를 할 수도 있고 블록딜로 투자를 하셔도 됩니다. 다만 그냥 마냥 코인 가격이 떨어진다고 벌벌 떨면서 우리 겁쟁이처럼 도망가지 말자는 겁니다. 썸네일에 올려드린 것처럼 코인을 남들보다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는 방법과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 복구를 위한 수익 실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비용 일체 없으니까 무료 정보공유방 신청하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남겨드렸으니 성함과 연락처 기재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ECB 유럽중앙은행 총재는 암호화폐 부정적인 반면 그의 아들은 암호화폐 투자자라고 크립토 포테이토가 전했습니다. 라가르드 총재는 두 아들 중 한 명이 암호화폐에 투자했다고 밝혔는데 이외에 자세한 상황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라가르드 총재는 암호화폐가 무가치하다고 인터뷰에 밝힌 바가 있죠. 결국 유명 인사들의 말로도 움직이는 게 코인 가격인데 비트코인 미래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부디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겠고 오늘 급등 예상 코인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관심 추천 코인은 바로 메디블록입니다. 자, 메디블록이고요. 메디블록 현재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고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개인을 중심으로 한 통합 의료정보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이 기술을 통해서 기존 의료정보 시스템을 오히려 환자 중심의 의료정보 시스템으로 전환을 추구하고 있고요. 결국 기존 의료기관에서 독점하던 개인정보를 탈중앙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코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디패스라는 것을 통해 서류 없이 보험 청구를 할 수 있고요. 병원에만 있었던 자신의 의료 정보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메디블록의 전망은 저는 매우 밝다고 보고 있는데요. 백신 여권에 대한 이슈에서는 좋은 결과를 내긴 힘들었지만 현재 개인 의료 정보 플랫폼으로 메디패스는 점점 여러 병원에서도 도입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파트너사만 하더라도 삼성 서울병원, 세브란스병원, 경희대 치과병원 등 다양한 곳들에 있어 명분있고 공신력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디블록 차트 분석 들어갈 건데요. 자, 메디블록 4시간 봉입니다. 강한 상승 패턴 등을 등에 업고 이래 없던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 메디블록입니다. 현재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검출되어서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Ascending triangle이란 저점은 점점 높아지고 고점은 일정하게 유지되어 한 지점으로 차트가 수렴하게 되다가 큰 폭의 상승빔과 함께 엄청난 상승을 확인될 수 있는 패턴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하락 추세선과 상승 추세선이 만나는 지점과 현재 차트의 진행 구간이 다가오고 있기에 급등과 함께 방향성 명확하게 잡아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바닥에서 중앙지지선과 상승 추세선이 만나는 지점과 상승 추세선 그리고 일목구름에 단단하게 받쳐주는 요소들이 많기에 안심하고 빠르게 매수하셔서 큰 수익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장 속에서 믿고 매수하실 분들은 메디블록 현재가 이하 34.7원이고요. 이하 매수해주시고 유튜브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에 3%에서 10% 이내에서 자율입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추가 대응 궁금하시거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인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는 방법 알고 싶으시거나 하락장에서 수익을 내서 내 계좌 복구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링크 클릭 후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영상 시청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 코인속보TV의 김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